얍. 펑. 아이고 어지러워.
민호팀이 말씀하셨는데 그 안경에 안, 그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시겠어요? 자, 한번 뛰어봐야죠. 앞으로 쏠리지?
배낭이 앞으로 쏠린다고 무게가.
자, 출발합니다.
Wow.
짊어진 배낭 무게를 생각 못한 탓이다.
발을 갈고 나면 그걸 딱 보여요.
형님, 지금 여기 다 지금 갈아엎었는데 여기다가 무슨 작물을 다시 재배할 계획이세요?
올해 대파 망했지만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파를 그거
Wow.
예.
중광군이라고 어림도 없다. 암!
파면한다.
안녕. <laughs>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어, 이제 내가 벽을 뚫어볼게. 얍. 뿅, 뿅. 아이고, 이번엔 안 뚫렸다. <laughs> 어, 이제 그 스탠딩 마이크로 변해볼게. 하나, 둘, 셋, 얍. 내 모자를 걸쳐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와우.
내가 이제 휴지로 변해볼게. 휴지. 하나, 둘, 셋, 얍.
펑. 와우.
아이고 어지러워. 막 내려왔더니 너무 어지럽다. <laughs> 아, 아, 심심하다. 안녕.
얍.
Wow.
아이고 어지러워. 막 내려왔더니 너무 어지럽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그 작년 그 삼, 사분기에서 경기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아직까지 곧바로 경기 회복으로 전환된다고 낙관적으로 생각하기는 좀 일러 보입니다.
예.
그러나 이것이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그 한 달 전에 미국 시장에서 본 것처럼 아, 저 죄송합니다. 미국에서 그 기업의 실적이 악화가 되면 에프알비의 금리 인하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 경제 아, 죄송합니다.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좀 사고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 남인호 팀장님 말씀하셨는데 그 안경에 안, 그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파리가 앉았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정부가 경제 성장을 위해서 좀 더 많은, 많은 그 노력을 기울일 것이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얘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면 그러면 지디피 성장률이 이제 사 퍼센트다는 건 일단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졌지만 일단 긍정적으로 나왔다. 그렇지만 경기가 바닥을 완전히 터닝하고 돌아서는 것은 아니다. 네. 일단 저점을 지나간다. 그런 얘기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좀 더 많은.